<laughs> 와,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꺽지홀릭입니다. 오늘은 3월 12일 현재 시간 11시 49분이고요. 오늘은 좀 날씨가 좋은 만큼 많은 수의 꺽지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첫수. <laughs> 오프닝 인사드리자마자 바로 예쁜 꺽지가 한 마리 올라오네요. 확실히 수온이 많이 올라간 듯 합니다. 기온이 높으니까 꺽지들의 활성도가 좋아진 게 바로바로 느껴지네요. 지난주만 해도 힘들게 구멍치기를 해야 잡을 수 있었는데 이번 이 첫수는 여기 보시는 돌 리트리브로 천천히 이동만 해줘도 꺽지가 나와줘서 물어주네요. 확실히 활성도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가라. 자, 목표한 돌 근처에 왔기 때문에 천천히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마리 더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자, 여기는 좀 사이즈가 작은데 저 위쪽으로 원래 제가 하려고 하는 포인트로 올라가면 거기서는 좀 더 큰 사이즈의 꺽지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고맙다, 가라. 나이스. <laughs> 오늘 날씨가 좋아서 따뜻하네요. 꺽지들도 잘 반응을 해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자, 있을만한 돌에서는 다 꺽지들이 반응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우, 또 나왔다가 꺽지가 나왔다가 쓱 그냥 스치고 지나갔어요. 이 돌에도 이 옆면에 한 마리 들어있을 것 같네요. 최대한 옆면에 웜을 붙여서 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입질. 물렸냐? <laughs> 아, 어김없이 딱 들어있는데 <laughs> 애기 꺽지가 올라왔네요. 가라. 나이스. <laughs> 캬, 이 돌도 좋았는데 다 꺽지가 들어있네요. 가라. 나이스. 우와. 우와, 큰 놈 들었네요 여기. 아, 큰 사이즈였는데 입질이 남달랐는데 놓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늘이 살 걸렸네요. 이상한데요. 나이스. 그렇지. 아, 불었는데 나무까지 걸리면서 빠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놓친 고기가 많네요. <laughs> 벌써 3마리를 놓친 것 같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와줘야지. 가라. 오, 또 물어주네요. 오, 또 물어줬어요. <laughs> 자, 나이스. <laughs> 잘 가라. 나이스. <laughs> 아유, 간만에 한수 올라왔네요. 나이스. 아, 깜짝 놀랐네요.
나이스! <laughs> 우후, 곳곳에 꺽지가 잘 자리 잡고 있네요. 가, 나이스! <laughs> 에이, 귀요미가 한 마리 들어있었네요. 그래. <laughs> 아이고, 마중 나와가지고 또 그냥 가라. 나이스! <laughs> 좋은 돌에는 꺽지가 들어있네요. 가라요. 나이스! 아, 가라. 나이스! <laughs> 몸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받아먹네요. 와, 진짜 이제는 활성도가 올라와서 본격적인 시즌이라고 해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아, 파이팅 넘치게 입질을 해줬는데, 아, 숏바이트 났네요.
나이스! <laughs> 와, 꺽지 구멍이 예술이었는데, 오, 사이즈 괜찮은 녀석이 들어가 있었네요. 배가 많이 고팠나봐요. 한 입에 쏙 먹었네요. 아직 강원도 북부 쪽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꺽지 낚시가 어렵긴 하겠지만, 저처럼 우리나라 기준으로 중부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즐겁게 꺽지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모처럼 만에 잡은 녀석인데, 돌 속으로 들어가 버렸네요. 놓쳤습니다. 나이스! <laughs> 마지막 꺽지가 올라옵니다. 집에 가는 길인데 아까 처음에 던져보고 꺽지가 반응은 했으나 물진 않았었는데 돌아가는 길에 다시 공략을 하니까 물어주네요. 오늘의 마지막 꺽지입니다. 영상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다. 마지막에 기분 좋게 갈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잘가.